자, 이번 판은 우리 다리 시려워, 우리 사랑하는 다리 시려워 여자친구가 나오는 게임입니다. 제발 뚜까 맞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예. 우리 다리 시려워 제발 뚜까 맞지 마세요. 예. 저는 그들을 응원합니다. 음. 상대편 분들 저 분들 저한테 동맹 비전 좀요. 음. 자, 일단 세 시에 프로토스님이 어 이거 다 봐야 되네. 우리 다리 시려워님, 아 우리 세 시에 프로토, 이거 경기 시작하자마자 이거 예, 다리 시려워님 바로 빠른 정찰. 야스. 자, 예, 한 시에 프로토스 포토그래프님, 열한 시에 <laughs> 열한 시에 예, 저그 유다라방님입니다. 예, 저그 유다라방님이고, <laughs> 열두 시에 저그, 예, 강희님이고요. <laughs> 여섯 시에 프로토스 까꾸라꾸님입니다. 예, 까꾸라꾸님이고요. 아홉 시에 프로토스 로카짱님, 예. 자, 우리 다리시려는, 다리시려님 게임 시작하자마자 정찰부터 다니고 있어요. 예. 아, 이분 포토러시 같은 거 할 줄 모르거든요. 예. 예, 경기 시작하자마자, 예, 미네랄 안 캐고, 예, 바로 더블 pylon 지어주시면서 정찰, 빠른 정찰. 역시 저에게 잘 배웠어요. 예, 프로토스는, 스타크래프트는 무조건 정찰이다. 예, 정찰이 중요합니다. 예, 맞습니다. 역시 우리 다리시려워 스타크래프트 제대로 배웠습니다. 음. 자, 이러면서 열한 시에 유다라망님 빠른 spawning pool 올리면서 일단, 예, sunken 수비를 좀 먼저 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이고요. 열두 시에 강희님, 강혜님 같은 선수, 어, 강혜님 같은 경우는 일단 hatchery 빠르게 올라가면서 일단 선spawning, 일단 빌드가 거의 비슷하네요. 자, 한 시에 포토그래프님 같은 경우는, 예, 제가 실력을 잘 모릅니다만 일단 지금 기, 기본 빌드로 봐서는, 예, 기본 정도 하신 것 같아요. 자, 아홉 시에 로카짱님 사 게이트 올라가면서 일단 무난하게 빌드 올라가고 있고요. 여섯 시에 까꾸라꾸님도, 예, 무난하게 사 게이트 올라가면서, 예, 보통, 어, 좀, 어, 뭐라 하지, 보편적인 빌드를 쓰고 있죠. 야, 우리 그러면서 다리시려워님 쓰리 게이트, 야, 빌드 제대로 타고 있습니다. 예, 잘하고 있어요. 음. 다른 선수들에 밀리지 않기 위해 물량을 뽑기 위해 게이트웨이를 건설, 어, 잘하고 있습니다. 예. 음. 심시티가 조금, 예, 어, 이상합니다만은, 예, 그래도 열심히 하는 모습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음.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리 시려워 힘내세요. 자, 지금 같은 팀이 다 가르쳐주고 있어요. 예, 우리 유다로망님이 오더 해주면서 다리 시려워님 이제 캐논 지으라면서 얘기 다 해주고 있고요.
자, 유다라망님 사 hatchery까지 올라가면서 sunken 한 개 박아주는 그런 모습. 한 시에 포토그래프님도 수비 일단 하면서 일단 후반 운영을 넘어가가지고 견제를 통해가지고 우리가 좀 경기를 한번 이겨보겠다. 어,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열두 시에 강혜님 같은 경우도 hatchery 많이 늘리면서 후반 물량을 도모하겠다는 거고요. 일단 프로토스, 자, 아홉 시에 로카짱님 같은 경우는 육 게이트까지 지으면서 zealot에 조금 더 힘을 넣겠다. 어, 좀 그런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섯 시에 까꾸라꾸님 어, 사 게이트 지어주면서 pylon 넉넉하게 늘려주면서 포토. 자, 일단 조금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겠다는 거고요. 포토그래프님의 zealot 두 마리가 여섯 시까지 내려오면서 견제 플레이. 아, 이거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우리 다리시려워님 에이피엠 팔십 상당히 지금 예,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예. 그래도 옛날에 비하면은 많이 늘었습니다. 왜냐면 옛날에는 게이트 한 개에다가 두 개씩 예약 생산, 예약 생산을 했는데 지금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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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요. 상당히 큰 발전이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일단 센터 쪽에 어, 까꾸라꾸님의 zealot, 그리고 그 로카짱님의 zealot이 모이면서 이거 열한 시 쪽을 노리는 것 같거든요. 지금 성, 이제 overlord로 다 시야를 보고 있기 때문에, 예. sunken을 박아주면서 포토그래프님의 help가 와야 되는데, 자, 열한 시 쪽 help 가줘야죠. 열한 시 쪽 overlord 시야 지금 다 봤거든요. 가주셔야죠. 예. 다리시려님 열한 시, 다리시려님, 아, 역시 내 여자친구 미니 잘 봅니다. 예. 아, 역시 빠른 help 좋아요. 예. 자원이 비록 천백이 남고 있습니다만은, 예, 잘하고 있어요. 자, 이거 유다라망님의 깔끔한 드론, 어, 길막 들어가면서 sunken 적절하게 깔려주면서 챔버 수비. 야, 그래도 나름대로 잘 막고 있습니다. 뒤쪽에 포토그래프님의 zealot 병력, 그리고 우리 다리시려워님의 zealot 병력, help 병력이 올라오면서, 아, 이거는 일단 한번 막아냅니까? 야, 그래서 우리 다리시려워님의 포토 수비. 아, 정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리 여자친구 잘해. 잘하고 있어. 음. 이러면서 포토그래프님의 테크 트리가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거 일단 유다라망님이 한번 막아냈기 때문에 지금 경기가 거의 원점으로 더, 설마 이 경기 다리시려워님 팀 이깁니까? 예, 아, 다리시려워님이, 예, 지금 계속해서 zealot을 뽑아주면서 경기를, 예, 유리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일단, 예, 포토그래프님이, 예, 아둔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견제 tech, 뭐 dark templar 쪽이라든지 아니면 발업 zealot을, 예, 어, 가줄 것 같고요. 자, 일단 열두 시 쪽에 그, 어, 강혜님 같은 경우는 헤, 히드라 올라가면서 드랍 업그레이드. 이거는 지금, 예, lurker drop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삼 센티미터 드랍. 어, 그거를 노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죠. 자, 일단 유다라망님이 수비에 쓰려고 뽑았던 저글링 센터로 나오면서 일단 센터 쪽을 중요한 건 뭐다? 다리시려님 팀이 센터를 잡고 있다.
정말 잘하고 있어요. 우리 다리 시려워. 음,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아홉 시에 로카짱님의 zealot 상당수 많이 뽑혀있고, 여섯 시에 어, 라꾸님의, 까꾸라꾸님의 zealot 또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 아, 우리 다리시려워님 또 열두 시 진출하면서 설마 일 경기 일찍 할 줄 알았는데 이깁니까 이거? 자, 열두 시 sunken이 조금 예, 좀 이상하게 깔려있거든요. 이야, 이거 다리시려워님의 zealot이 sunken 때리고 포토그래프님의 zealot, 강혜님의 lair를 점사 들어가는 그런 모습. 강혜님, 강혜님, 강혜님. 어, 번개친다 지금 여기. 강혜님, 강혜님! 낭심! 파괴! 좋습니다. 다리 시려워 잘하고 있어요. 우리 다리 시려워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내 여자친구 다리 시려워. 예. 이러면서 유다로망님의 드론 지금 서른, 어, 거의 마흔 마리. 이야, 이거 제가 봤을 때 다리 시려워와 포토그래프님 그리고 유다로망님 팀이 일 차에서 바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보다 상당히 잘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 다리 시려워가 또, 예, 본진 수비 다 하면서 지금 가스까지 지어주면서 오 게이트 pylon이 조금, 예, 좀 삐뚤삐뚤 합니다만은, 예, 그래도 잘하고 있습니다. 예, 자원 천구백. 자, 지금 다리 시려워가 그래도 지금까지 잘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 견제 플레이가 오게 되면, 예, 사실상 다리 시려워는 사실상 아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음. 제발 본진 쪽 포토, 본진 넥서스 쪽에 포토를 도배를 했으면 좋겠는데, 제발 도배해주세요. 예. 죽기 싫으면 도배하세요. 음. 자, 일단 센터 쪽에는 까꾸라꾸님의 병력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포토그래프님이 셔틀 견제를 좀 하면서 겨, 모든 사람들을 다 흔들어 놔야 됩니다. 다리 시려워는, 다리 시려워는 거의 없다 생각하고 zealot만 도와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경기를 이끌어 가야 됩니다. 자, 일단 유다라망님의 hatchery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면서 상당수 좀 있으면 히드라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상황. 자, 지금 zealot들이 열한 시를 향해 달리는 거를 overlord로 확인했고요. 이렇게 되면은 열한 시 쪽 help 바로 가겠죠. 자, 지금 투토스의 zealot이 거의 한 부대, 두 부대, 세 부대, 네 부대, 한 다섯 부대 정도, 여섯 부대 정도 올라갑니다. 뒤쪽에 유다라망님, 유다라망님을 도우러 가는 다리 시려와 그 포토그래프님의 zealot help 병력, 일단 lurker 나와주면서 일단 센터에서 끊어줍니다만은, 아, 일단 overlord 시야가 없기 때문에 끊기고요. 안쪽에 아직 히드라덴이 아직까지 안 올라갔어요. 유다라망님이. 자, 저글링 뽑아줘야죠. 자, 다리시려님 본진 포토 도배하면서 high templar 견제 당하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 잘하고 있습니다. 자, 열한 시 쪽 유다라망님이 지금 sunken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자, 지금 이거 빨간 팀의 zealot 병력이 상당히 많거든요. 유다라망님 조금만 힘을 내면 이거 막아만 주면 어떻게든 경기 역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포토그래프님의 병력, 포토그래프님의 견제 플레이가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 네, 아, 이분 석유 부자가 되고 싶은가봐요. 예, 가스 하나에다가 가스 probe를 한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정도 붙여놨는데요. 예. 석유 부자를 꿈꾸는 우리 다리 시려워. 예, 아, 상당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포토그래프님의 여섯 시, 여섯 시를 향한 high templar 견제 출발합니까? 자, 일단 유다라망님 낭심 날라갔고요. 일단 수비할, 어, 그 유닛 생산 건물이 없기 때문에 일단 유다라망님은 아웃이고, 여섯 시를 통한 셔틀 견제 all kill 삼십육 킬 해주면서 포토그래프님이 경기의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일단은 열두 시가 낭심이 없기 때문에 병력이 나오더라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 못합니다. 그리고 다리시려워님의 선빵 막 올라, 일로 온나 이러면서 바로 예 공격 들어가는 우리 다리시려워. 하지만 럴커가 있기 때문에 예, 옵저버가 없습니다. 예, 바로 막히게 될 거고요. 자, 일단 자원이 없는 일단 다리시려워 probe가 별로 없습니다. 예, probe 제가 봤을 때 두 마리. 어이, 한 부대 다 뽑았네. 어, 잘 뽑았네요. 예. 자, 일단 포토그래프님이 견제를 잘 다니고 있기 때문에 예, 어, 자, 일단 가능성이 있기는 있습니다. 예, 포토그래프님이 경기를 상당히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게임을 잘 하시기 때문에 이번 판 견제를 잘 다녀주면서, 자, 로카짱님의 본진, 로카짱님의 본진, 로카짱님의 본진 high templar 견제! 빠밤스 이십육 킬, 이십칠 킬, 삼십일 킬. 하하. 야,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프로토스 두 명을 다 털었기 때문에, 자, 다리시려님의 지상병력, 다리시려, 다리시려님의 지상병력과, 자, 이거 다리시려님을 향한 셔틀 견제! 안 당했어요. 안 당했어요. 다리시려워 안 당했어요. 셔틀 견제 막았습니다. 이야, 이거 한시쪽 들어가는 셔틀 견제 포토그래프님 봅니까? 야, 수비 또 보면서 high templar 타 있거든요, 아직. 아, 한 육 킬 정도. 예, 아우, 잘 막았어요. 이야, 이거 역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예. 야, 이거 예상 밖으로 다리시려님 팀이 상당히, 예, 어, 좀 선전을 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다리시려님의 그 노란 팀이 오조가 솔직히 좀 개그팀이 될 줄 알았는데, 예, 아, 솔직히 스타를 아직 스무 판도 안 해본 여성 유저이기 때문에 상당히 못합니다. 근데, 야, 이거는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자, 로카짱님의 한시 셔틀 견제, 포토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포토가 완성이 되지 않았고요. 자, 유-, 포토그래프님의 zealot dragoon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 본진 쪽으로 로카짱님의 셔틀 견제, 이거 이번에 못 봤습니다. all kill 나올 것 같거든요. 빠밤스 all kill.
자, 이번에는 살짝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까꾸라꾸님의 다리 시려우를 통한, 어, 다리 시려우를 노리는 셔틀 견제. 자, 들어갑니까? 자, 일단 이번에 포토그래프님의 high templar 견제 성공할 것 같거든요. All kill! 아, 삼십이 킬. 그러면서 세 시 쪽으로 들어가는, 튕기면 안 돼. 지금 한참 재밌단 말이야. 오케이. 자, 자, 일단 센터 쪽에, 예, 오조의 병력이 모여있고요. 일단 옵저버가 없기 때문에 쳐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러커가 있거든요. 자, 러커가 있는 거 아직 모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일단 러커가 있기 때문에 옵저버가 없어서 게임을 끝낼 수는 없습니다. 어, 게임을 끝낼 수는 없고, 밑에서 올라오는 로카짱님의 help 병력. 그렇지만 병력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빨간색과 주황색의 병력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 이거 옵저버만 있으면 밀 수 있는데, 아, 이러면서 세 시 쪽으로 견제 들어가는 로카짱님 high templar 다리 시려가 일꾼이 뺐어요. 자, 자, 이러면서 열두 시가 일단 밀리고 있고요. 예, 이야. 옵저버 나왔기 때문에 열두 시 밀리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 대 이입니다. 이 대 이. 아니, 지금 프로토스가 지금 다리시로가 대리 게임이 아닌 게 지금 가스랑 미네랄 보세요. 이거 에이피엠 칠십오입니다. 칠십오. 예. 지금 이 자원이 어떻게 남자 실력입니까? 생각 좀 해보세요. 예. 어. 지금 이 자원이 어떻게 남자 대리 게임이에요? 좀, 좀, 예, 가스랑 미네랄 보고 말씀하십시오. 예. 말이 안 됩니다. 어, 남자가 하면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자, 또 열두 시 쪽을 거의 이제 마무리 지어버렸는데, 아, 드론 그래도 많이 살아남아 있네요. 예. 어. 야, 근데 다리 시려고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데? 정말? 아, 님들이 봐도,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어. 자, 일단 지금 포토그래프님의 견제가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오조 육조 게임 너무 재밌다, 진짜. 어. 자, high templar 견제, 이번엔 로카짱이 상당히, 상당히 잘 피했거든요. 와, 예상 스톰! 야, 그래도 예, 한 몇 마리 잡았습니다. 실패하는 거였는데 예상 스톰이 잘 들어갔고요. 자, 이러면서 유다로망님과 그, 예, 강혜님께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그런 모습. 자, 일단 포토그래프님은 열두 시에 강혜님을 어떻게든 게임을 끝내면서 이 대 이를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자, 세 시 스톰 견제! 라꾸, 라꾸, 까꾸, 라꾸님! 육 킬! 일단 all kill이죠, 예.
자, 다리 시려워 일꾼 드디어 털렸습니다. 예. 음, 미네랄이 없는데 아직까지 가스를 캐고 있어요. 어, 역시 석유 부자를 꿈꾸는 우리 다리 시려워. 남자친구가 돈을 많이 못 벌어주기 때문에, 예. 아, 이렇게라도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우리 다리 시려워. 죄송합니다, 제가. 자, 그래서 열두 시를 밀고 있는 포토그래프님의 병력. 음, 좋습니다. 예. 자, 그래서 한 시 쪽을 향해서 달려가는 로카짱님의 셔틀 견제. 예. 자, 일단 사실상은 포토그래프님이 지금 경기를 상당히 잘 풀어가, 잘 풀어주고 있는, 아, 포토. 좋습니다. 예. 야, 우리 피알케이님께서 별풍선 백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일단 열두 시 밀었고요. 이렇게 되면은 다리 시려가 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이 대이 플레이. 일단은 이 대이입니다. 자, 까꾸라꾸님의 아비터 두 마리가 생산되고 있고 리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시 쪽에 리콜을, 리콜을 떨어뜨리려고 좀, 어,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지금 포토그래프님이 어떻게든 경기를 풀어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셔틀 견제, 그리고 물량을 꾸준히 뽑아주면서 경기를 어떻게든 풀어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아홉 시에, 어, 로카짱님도 견제를 많이 당해가지고 지금, 어, 병력이 별로 없고 자원도 별로 없고요. 아, 이거 다리시려님의 겨-, 일꾼이 한 번 더 털리는 모습. 이야, 이 까꾸 라꾸님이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 자, 올 킬! 이십육 킬 삼십구 킬! 이야, 좋습니다. 일꾼 한 부대 정도 살았고요. 까꾸라꾸님 계속해서 다리시려의 일꾼을, 어, 잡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 자, 일단 유다라망님이 조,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어, 그런 모습이고요. 자, 일단 최대한 포토그래프님이 이 대일을, 어, 이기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 이 팀은 올라가더라도 이 차전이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해주고 있어. 자, 포토 격추! 좋습니다. 예. 자, 여섯 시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있는 포토그래프님의 병력. 자, 지금 다리시려님이 지금 probe를 계속 뽑고 있습니다만은 다섯 마리, 네 마리, 세 마리밖에 없고요. 자, 여섯 시 쪽 들어갑니다. 지금 뒤쪽에 로카짱님 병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help를 오더라도 크게 도움이 안 되고요. 야, 이거 다리시려워님과 포토그래프님의 병력이 여섯 시로 들어가는데요. 이거 뚫릴 것 같은데요, 보니까. 자, 세 시 쪽에 일단 셔틀 잡아주면서 다리시려워 다시 자원, 생-, 자원, 어, 캐기 시작했고, 여섯 시 쪽을 들어가는데 로카짱님의 자원이 없기 때문에 help를 못 들어가는 그런 상황. 자, 여섯 시 쪽 뚫리나요, 이거?
여섯 시 쪽 뚫립니까? 허허, 이거 지금 오조가 이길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걸 이번 대회 최고의 변수 오조가 설마 첫승, 아니 일승 거둡니까 이거? 자, 이러면서 로카짱님의 셔틀 견제 계속해서 갑니다만은 포토가 곳곳에 깔려있기 때문에 격추. 자, 이거 여섯 시에 까꾸라꾸님께서 밀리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거 강현님의 help가 오고 있지만은 히드라가 한 부대밖에 안 되고요. 뒤쪽에 dragoon 오지만 세 마리밖에 안 됩니다. 야, 이거 포토그래프님께서 예, 계속되는 견제를 통해가지고 지금 상대편을 상당히 가난하게 만들어줌으로써 경기를 계속해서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그런 모습. 자, 열두 시에 다리시려님의 병력, 유다러망님을 지켜주는, 예, 아, 역시 제가 잘 가르쳤거든요. 예, 긍정 빨무. 팀을 무조건 도와야 한다. 아, 정말 좋은 플레이 좋습니다. 예. 자, 여섯 시 쪽을 게이트를 계속해서 박살내고 있는 다리시려워의 dragoon과 포토그래프님의 dragoon 병력. 야, 이 상태로만 간다면, 예, 경기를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자, 일단 아비터가 준비되었습니다만 아비터를 리콜을 어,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리콜을 할 병력이 없어요. 예, 까꾸라꾸님이. 자, 또 유다라망님도 양쪽 두 군데에서 일단 스타팅을 지어가지고 일단 어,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자, 일단 열한 시 쪽에 어, 그 강혜님의 hatchery를 발견하고 부수, 부수어주고 있는 포토그래프님. 하지만 일곱 시 쪽에 또, 예, 강혜님의 병력이 살아, 아, 저 hatchery 본진이 살아있기 때문에, 자, 이거 지금 그래도 강혜님의 히드라가 조금씩이라도 도와주게 되면 도움이 되기 때문에 포토그래프님 어떻게든 하나하나 밀어내면서 어떻게든 마지막에는 이 대 일, 삼 대 일, 아, 세, 아홉 시 견제! 오케이, 좋습니다. 이십팔 킬! 야, 포토그래프님의 일꾼 견제가 계속해서 성공을 하면서 빨간 팀의 자원이 메말라가고 있어요, 이거. 예. 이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유다라망님도 살아나고 다리시려님도 자원이 계속 쌓여가거든요. 일꾼 많습니다, 이제. 아, 예, 좋, 좋아요, 예. 일단은 강혜님이 급한 대로 저글링을 뽑아가지고 help를 가고 있습니다만은 하이템플러와 질럿이 지금 공삼업, 방업, 쉴드업, 일업씩 되어, 되어 있기 때문에 저글링, 노업 저글링은 오면 바로 두 방에 녹습니다, 그냥. 예. 그렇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지 못할 것 같고요. 이야, 포토그래프님이 지금, 예, 상당히 잘해주면서 오조를 일 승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예. 와, 우리 다리시려도 상당히 잘하고 있고요. 우리 사랑하는 다리시려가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아, 옵저버까지.
큰 발전, 예, 장족의 발전입니다. 예. 잘하고 있어요. 자, 이러면서 일곱 시를 발, 어, 발견한 또 우리 포토그래프님. <laughs> 자, 포토그래프님이 일곱 시를 박살내면서 이거 지금 점점 분위기가 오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야, 우리 다리시려님 하이템플러까지 뽑았어요. 예. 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리 다리시려. 예. 우리 여자친구 잘하고 있습니다. 예. 음. 자, 다리시려 아직 본인 살아있고요. 포토그래프님도 아직, 예, 자원이 많이 남, 남아있고 인구수 이백이고요. 자, 일단 사실상 어, 그 강혜님 같은 경우는 거의 본진이 박살이 났고 지금 까꾸라꾸님도 밀렸기 때문에 사실상은 로카짱님 혼자서 지금 삼 대 일을 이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야, 이거 또, 예, 포토그래프님의 셔틀 견제 또 들어갑니다. 이야, 이거 지금, 예, 포토그래프님이 우리 다리시로를 인정해버렸어요. 다리시로님 잘하시는데요? 하하. 그럼요, 누구한테 배웠는데요? 하하하. 제 여자친구입니다. 잘할 수밖에요. 빨무 원탑 비제이 로카의 여자친구입니다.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laughs> 자, 좋아요. 예, 일단 여섯 시 밀렸고요. 일곱 시도 밀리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게 되면 로카짱님이 상대편 오조를 삼 대 일로 사, 어, 상대해야 되는 그런 상황. 자, 유다라망님도 살아났기 때문에, 이야, 이거는 사실상 삼 대 일입니다. 야, 이거 오조가 이깁니까? 이거 진짜 이거 생각도 못했는데. 야, 솔직히 육 조는 솔직히 좀, 좀 당황스러울 거야. 어, 상대편에 다리 시료가 있기 때문에 이길 거라 생각했을 거거든. 이거 로카짱님하고 이거 까, 까꾸라꾸님 이거 이제 채팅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 이거 어떻게 해, 채팅. 야, 이거 일곱 시 밀렸고요. 여섯 시도 밀렸고, 사실상, 야, 일꾼 또 올킬 실어주면서 로카짱님 자원 오십. 포토그래프님이 지금 경기를, 예, 다 만들어놨어요. 자, 일단 유다라방님도 살아났고, 다리시려님 병력 센터로 모이고 있고, 포토그래프님의 병력이 아홉 시를 향해 돌진합니다. 자, 일단 열한 시 쪽, 한, 아, 한 시 쪽으로 셔틀 견제가 갑니다만은 지금 overlord 시야가 잘 퍼뜨려져 있고 지금 포토가 잘 박혀있기 때문에 셔틀 견제를 어, 성공시키기가 상당히 힘들고요. 자, 두 방 터졌고요. 예. 강혜님 엘리, 강혜님 엘리 당했고요. 자, 지지, 어, 뭐야, 샤샤, 샤샤, 샤샤시구나. 어, 죄송합니다. 예. 까꾸라꾸님 지지를 선언합니다만은 로카짱님이 아직 지지를 안 쳤어요. 예. 까꾸라꾸님 아웃! 로카짱님 지지! 아, 이거 오조가 이겼어요!
오조가 이겼습니다.